동네 오락실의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. 총 세 개의 문제가 있어요. 칠십 초 동안 틀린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. 준비, 시작! 남은 시간 삼십 초예요. 시간이 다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음 문제입니다. 준비, 시작! 남은 시간 삼십 초예요. 시간이 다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음 문제입니다. 준비, 시작!
남은 시간 삼십 초예요. 시간이 다 끝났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모든 문제를 잘 푸셨나요? 다른 그림 찾기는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오 분씩 투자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